헉! 정호 왜 저기 있어?
아, 아 좋아, 좋아, 좋아. 화이팅, 화이팅!
쟤네 또 box to box야? 어, 정호가 top인가봐. 제로 톱인가봐. 가짜 구 번. 가서 냅다 밀어버리는. <laughs>
아, 진짜.
오, 저 잘 뛰는 분 top으로 올라가네. 노정 안 뛰어?
아유, 야, 이거. 아, 그냥, 그냥 패스 주는 게 아닌데. 아.
나이대 안 맞으면 같이 못 뛸 것 같아. 연진아 올려.
어, 어!
내가 뛸 때 태호처럼 뛰지. 막 밀고 막.
아니, 근데 좀 스타일 다르지.
달라? 나도 막 뒤에서 엄청 달라붙잖아, 막.
근데 푸싱은 좀 안 하는 편인데.
근데 태호랑은 좀 달라?
어, 느낌이 좀 달라. 아!
태호, 태호는 너무 막 이러지.
아! 아! 어. <laughs> 아, 너무, 어, 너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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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팔, 팔 완전 볼 뻗고 있지? 나는 약간, 나는 약간, 나는 좀 이렇게 접고 하는데 쟤는 이거지.
어, 그래도 좀 경합하는 듯한 기분인데, 어, 맞아. <laughs> 맞아.
그러고 걔 웃고 있어.
<laughs> 아, 죄송해요. <laughs> 자기 세상 착한 얼굴.
어. 그 미는 모션 자체가 미안하다는 게 포함된 것처럼. 미안해요. 이러면서. 근데 내가 미는 것도 보면 다 원래 파울이더라. 심판 원래 보던 아저씨 가끔 와서 막 봐주는 아저씨 있거든? 그때 어디지? 삼, 삼산에서 할 때 와서 심판 봐주는 아저씨 있지?
어.
그 아저씨 내가 그렇게 바싹 붙으면 무조건 불어. 다 파울인가 봐. 헉! 나이스!
어, 왜 화가 많으신 것 같아.
어?
<laughs> 왜 이렇게 막, 전체적으로 화가 많아.
승부욕. 그러니까 오후팀 가면은 스타일들이 거의 다 이래.
왜 이렇게, 왜 이렇게 화가 많으셔?
그래서 자기들끼리 막 엄청 싸우고 분위기가 되게 그지 같아.
응.
근데 아침 팀들은 그런 게 많이 없거든?
화가,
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팀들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 그냥 승부욕 없고 그냥 지면 지는 거고 약간 그런 느낌인데, 그러니까 나 아침 팀 뛰다가 오후팀 명국이네 팀 가면은 진짜 재미없어.
화가 많으시네.
솔직히 못하기도 여기는 그, F팀 그래도 좀 잘하잖아. 근데 근데 여기도 약간 못하는 분들 좀 섞여 있긴 하잖아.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야. 서로 막 그걸 그렇게 하냐는 둥 막 서로 싸우고,
어, 지금 조금 어필한 것 같아, 지금.
어, 이런 건 처음 하는 것 같은데?
어, 이거 좀, 아, 아닌데? <laughs> 아닌데?
태호도 그 기준이 있나 보네? 없는 줄?
그러니까. 나름 있는 것 같아.
난 아까 저 아저씨 옵사이드 얘기하는 게 너무 황당했어. 그러니까 먼저 들어가 있으면 불면 되는 거잖아.
응.
근데 <laughs> 계속 들어가 있는다고 화를 내는 거 보고, 그러면은 옵사이드가 됐을 때 불, 얘기를 해야 되잖아. 근데 그 상황도 아닌데 이미 들어가 있다고 막 버럭버럭 얘기를 하는데, 눈에 거슬리나? 미리 들어와 있어서?
신경 쓰이는 거지. 자기가 오프사이드 안 불고 싶은데.
그러니까 그 전에 안 불었던 게 몇 개 자기 생각에 있었겠지. 그러니까 얘기한 거긴 한데, 그래도 얘기하는 타이밍이 불었을 때나 그때 얘기를 해야 되는데, 아직 들어만 있는 상황이거든? 아직 패스도 안 들어갔거든? 근데 계속 들어가 있잖아! <laughs> 아까 정확한 워딩이 그거였어. 계속 들어가 있잖아!
<laughs> 멀티가 좀 안 되시나?
그러니까 그 말 자체가 너무 웃겼어.
응.
계속 들어가 있잖아!
오빠, 빨리 찍어봐.
찍고 있어.
아, 나이스! <laughs> 오빠.
어? 승열이 몇이야?
어시했어. 승열이가.
태기가 넣었어?
어.
아유,
아! <laughs> 아니, 어, 어, 화이팅!
되게 잘할 줄 알았는데 우리가 더 잘하네. 여기는 딱 잘하는 사람 몇 명 있고,
근데, 그냥 다
아니야, 그래도 월등히 잘하는 사람이,
<laughs> 멀티잖아.
그러니까 선출 같은 아저씨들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명 정도, 여섯 명 정도 있는 거 치면은, 근데 우리도 선출 비슷하게 뛰는 애들 한 세네 명 되니까, 뭐 택이나 승열이나 석이나 민호나 나이치에서 온 애들은 다 거의 선출까지는 아니어도 거의 비슷하게 뛰니까.
그치.
택이는 거의 선출이지 뭐.
근데 운동량 엄청 많은 것 같아.
그러니까 자주 뛰어서 체력되고 기본기 조금 되니까.
<laughs>
뭐 했어 또?
지금 좀 안 미안한 척 한 것 같아. <laughs>
아, 피케이 얻었어야지.
어.
나이스! 옵사이드 아저씨 빡쳐. 난 걸어버릴 줄 알았는데 걸어버리지 않았네. 승열이가 좀 느렸으면 걸어버렸을 거야. 안 걸렸어.
아, 화이팅!
그러니까 쓸데없이 저걸 잔소리를 해. 뭐 저기서 뭐 거주나 거기주나.
분위기 보이지?
공 나가면 교체요. 공 나가면 교체요.
저 혼자 뭐 그냥 거의 내쫓으 심사인데?
따돌림.
<laughs> 집단.
어, 회사에서 쫓아내려고.
집단.
근데 저 아저씨 나 옛날에 그 엔진 보링집 아저씨 같은데 얼굴이 맞는 것 같아.
음.
치우는 더 뛰고 싶다. 나는 반 안 시켜주나?
응?
나는 반 안 시켜주나?
오빠도 구경하고 싶어?
어, 뛰면 뛰는 건데. 오씨.
멋져, 멋져! 멋져 불어.
정선호 씨, 발 떨어졌어. 늦었어. 롱킥 가야 돼. 아이고 잘한다. 아유 잘한다. 혼자 가라. <laughs> 옵사이드 아닌데. 뭐에 홀린 듯. 뭘 본 거지?
없지. 고생이 많아.
많지. 옵사이드.
아.
두 개 넣었나? 저 트럭 왜 이렇게 조용해? 전기차야? 수소차인가?
무진동.
그건 실내가
그렇죠. 좀 조용하던데? 옆에 지나가도 그냥 차동 기본 자동차 소리.
아, 아니야. 무진동은 그 얘기가 아니야.
그럼 뭔데?
그 안에 그 서스펜션 같은 게 다르다는 거지.
그래?
어.
나는 그 차가 조용한다고 그런 줄 알았지.
전, 전기차가 조용하지. 수소차도 조용할 거다.
아, 그래?
수소차가 수소 전기.
가고 싶은 거야?
전기차가 언제 싹 바뀔래나? 어, 심판도 교체됐네. 아, 구교석! 아, 정성우! 내가 저럴 텐데. 아우, 코리아! <laughs> 댕. 아, 뭐야. 이렇게 힘들게 줘.
액션이 멋있는데?
아까 들어갔어야 되는데. 어, 저기 뭐 유니폼 우리랑 똑같은 거 같지? 아우, 잘한다. 연진이 올라갔다. 우리 연진이.
왜 다 어디야? 아, 그래.
거의 주심이랑 짜고 하는 경우도 있어. 아니, 진짜 있어. 어지간한 건 막 유리하게 불고 그런 팀들이 있어. 이런 건 약간 아슬아슬하게라도 한데 진짜 너무 확실한 건데 막 편파적으로 보면은 그걸로도 또 싸움 나지.
그렇지.
이건 안 부나?
좋아.
<laughs> 이건
어, 뛴다, 뛴다. 어, 어,
아,
어. 아! 잘했어, 잘했어. 아, 들어가면 더 좋았지만.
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안 벗어났어.
응. 아까도 한 번 그랬던 것 같은데.
아, 처음 거? 그건 되게 많이 벗어났잖아. 밖으로 나갈 뻔했잖아. 저 아저씨는 수비할 때 그게 더 좋구나. 공격에서는 스피드 살려서 접어야 되니까 아까 하던 게 다 안 되네. <laughs> 아무도 뭐라고 안 했어. <laughs>
너무, 너무.
어, 뭐야. 영광이 형 체력 맛 갔나봐. 상수 형한테 얘네 경기장에서 담배 폈다고 꼰질러야겠다. 근데 얘기해야 돼. 그래야 얘네랑 안 잡든가.
누가 빌린?
몰라. 그러니까 이- 물어봐야지. 근데 누가 불렀든 간에 얘네도 얘네가 직접 빌린 게 아니라 양도 받은 걸 거거든? 그러면은 그 팀이 제재 받으니까.
응.
매너가 아니지. 그럼 이제 얘네랑 얘네가 초청해달라 그러면 안 하던가.
음.
<laughs> 동시에 전환, 아이씨.
<laughs> 아이씨.
<laughs> 승렬을 빼고 다 한 것 같은데? 승렬! 아이씨! <laughs> 아이씨! <laughs> 미친,
오. 오.
미친, 오른발.
멋져, 멋져.
태호, 태호! 빨리 줘! 옵사이드 돼.
아, 근데 되게 코어가 좋으신가? 바로 일어나시네. <laughs> 어, 뭔가, 어, 뭔가 막 거의 무릎까지 굽혀졌던 것 같은데 <laughs> 바로 일어나시네.
유연한 거야, 유연한 거. 그냥 아다리 걸린 거야.
야!
살살 안 차!
아!
아, 진짜 개멋없게 들어가. <laughs> 아, 도정호, 씨. 고발로 넣었어. 몇 개 났지? 기억도 안 나.
이거 세 번째 골 아니야?
그렇나?
어. 재호 씨 도우라고 지금 또 들어간 거 아니야? 세 골 같은데?
삼 대 영.
<laughs> 너 이리 와봐. 너 이리 와봐.
멋있게 넣으려고 세게 쳤어. 황의조처럼 찰라고. 황의조는 딴 팀 가야 되는데 거기 있냐?
아, 그냥 지금은 조용히 있는 게 또 핫이슈가 될 거 아니야.
황의조?
어, 움직이면 움직인 대로 지금 막 앵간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낫지. 뭐 터졌다.
근데 황의조 그 뭐야, 지금 어디 있는 거지? 프리미어리그에 있잖아.
걔 거기 있어?
어.
아, 그래?
걔 원래 그 팀 이적으로 해서 임대로 올림피아 갔었던 건가?
아,
어디 갔었는데 임대가 끝났거든? 그랬더니 거기에 도로 갔어. 그래서 지금 프리미어리그에 있어. 지금 이것도 아까
좋아. <laughs>
옵사이드를 그렇게 예리하게 볼 거면 이것도 불어야 되는 건데 안 부는 거야.
불어야 되는데.